자, 리버풀 죽이러 가자. 자, 리버풀 이기고 사 강 가자. 에프에이컵이라도 따자. 리버풀 너무 기세 등등이야. 모든 대회에서 다 안 떨어져가지고. 아, 제발 이기자. 아, 근데 얘네도 공격 계속한다. 이제는 전술을 좀 바꿔줘야 할 텐가? 지금 최근 몇 경기를 계속 이래가지고 불안하네. 에프엠 엔진상 한번 전술 바꿔. 맞아, 이쯤에 한번 바꿔야 돼. 약간 계속 흐름이 <laughs> 꺾일 때가 한번 있거든요. 그때 전술 바꿔줘야 돼, 진짜로. 천천히 리그 경기에서 바꿔야지 이런 큰 경기에선 약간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전술 어떻게 바꾸지? 지금 주어진 선수들로? 뭐 이렇게 잘해 얘네? 어? 핸더슨. 아니. <clears throat> 자, 포백 한번 해보자. <laughs> 자, 이때, 이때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됐다. 해보겠습니다. 가자. 갑자기 시즌 내내 파이브백 하다가 포백 하니까 좀 이상하지? 그래, 이상하지. 핸더슨한테 라인 뚫리는 거 봐. 많이 이상한갑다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야, 스털링은 항상 앞에 있어. 전술이 달라져도 스털링은 항, 아니, 저런. <laughs> 똑같아. 스털링은 항상 앞에 있다니까, 얘들아. 똑같아, 똑같아. 스털링은 변하지 않았어. 그렇지, 무드릭 잘한다. 그렇지! 무드릭이 전술 이해를 했구나. 그렇지, 그거야. 똑같잖아. 나이스. 압박 좋았다. 살라한테 세 명이 붙는 압박. 이게 첼시지. 하늘에서 포터도 기뻐할 거야. <gasps> 와, 까비. 오랜만에 뚫었는데. 아, 스털링을 바꿀 놈이 없는데. 스털링 어떻게 하지 이제? 다른 스트라이커를 찾아봐야 되나? 자, 우선 스털링 존나게 말 안 듣네요 이제. 마두에케 쓰고. 나이스. 아자르, 마두에케, 마운트, 아자르, 마두에케. 아, 똑같은 새끼예요. 그냥 왼발 오른발만 다르지 똑같은 새끼예요. 우리 공격수 교체할 놈 없는데. <laughs> 됐어. 리버풀 니네가 다 헤쳐먹어라. <laughs> 어, 니네가 다 헤쳐먹으세요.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좋은데? 이 전술 좀 좋다. 어, fuck you 전술입니다. Fuck you. <laughs> 상대팀에게 fuck you. 음.
이니에스타. 아, 이니에스타 패스 이쁜 거 보세요. 아이고, 챔스 데리고 올걸 이니에스타. 아이고, 챔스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늙어가지고 챔스 명단에서 제외시켜버렸습니다. 이 멍청한. 전반 십칠 분 만에 이렇게, 아, 전반, 어? 몇, 몇 초야? 이십 몇 초 만에 넣어버리는데 이걸. 축구 도사일 줄 몰랐지. 그냥 와인 파는 아저씨, 와인 팔러 온, 런던 와인 팔러 온 아저씨인 줄 알았지. 어? 그레이 많이 컸네. 마운트. 어? 마운트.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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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니에스타! <laughs> 와, 첼시에서 선제 데뷔골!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을 넣었습니다. 이니에스타. 와, 감동적이다. 일 골 일 도움의 이니에스타. 자, 이거 기분이다. 수아레즈 내가 찾아줄게요. 자, 수아레즈 등장. 어, 그 몇 년 전을 기억해. 아, 여기는 바르셀로나구나. 그래, 예, 예, 상대팀에 예리미나도 있다. 어, 바르셀로나구나. <laughs> 어, 왠지 오케이. 칠월. 칠월 바로 윙백들 올려주니까 바로 효과 나오네. 어, 이게 우와! 까비 수지. 그래, 수지도 지금 데뷔골 못 넣었고요. 치차리토도 <laughs> 데뷔골 못 넣었거든요. 근데 이니에스타가 벌써 먼저 넣었네. 하, 리제는 중미야. 여기 내 거에선 확실히. 이니에스타 첼시 최고령 득점자. <laughs> 어? 벌써 챔스가 다가오네. 챔스 빠르다. 제발 이 두 경기에 부상 안 당했으면 좋겠다. 둘 다 홈 경기니까. 자, 우선 이대로 갈게요. 어, 선발 수지 한번 해보자. 수, 수지 선발. 수지 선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자! 심판님, 그렇지. 마지막 공격. 뭐 마운트 부상. 사 주? 하, 좆됐다. 나 전술 다시 바꿀게요. <laughs> 자, 어, 마운트 사 주 부상이야? <clears throat> 자, 바르셀로나 경기 준비해야 되니까. 아, 근데 팰리스도 칠 등이나 되는데. 치차리토 부상 탈장, 과로로 부상. 뭐 했다고 과로했죠? 경기를 뛰지 않았는데? 자, 팰리스전 좀 달달하게 하고 바르셀로나 챔스 준비나 합시다. 오히려 첼시는 리그가 유-, 리그보다는 챔스가 그 느낌 있잖아요. 아, 교체 좀 해야지. 자, 지친 애들 좀 바꿔줄게요. 찰로바도 지금 몇 경기 만에 나오는데? 세 달 만에 나오는데? 그래, 약간 믿어볼게. 그래도 이기긴 해야 된다. 지라고 내보낸 조합이 아니야. 어, 근데 우리 경기 수가 너무 많긴 했어. 와, 무패패 승패가 됐어 갑자기. 우리 개망했는데요 팀? 이게 첼시야. 와, 얘네 뭐야? <laughs> 오 승인데요? 그렇지, 무드릭. 아, 무드릭도 뺏겨버리네.
찰로바 쪽 바로 뚫리네. 플리시. 어우, 무슨 위험한. 어? 어? 뒤에. 앞에 펠릭스! 역시! 마운트가 부상당해도 펠릭스라는 걸출한 인재가 있기 때문에 쿠쿠 쪽이 잘 뚫리거든요, 이번 판. 쿠쿠를 좀 노려봐. 그렇지. 오! 오! 와! <laughs> 쿠쿠렐라! 야, 쿠쿠렐라 폼 뒤지게 좋은데? 야, 스털링 그냥 서있기만 하면 골 넣는 그런 자리에 있었어. 스털링도 다시 살려냈어. 오우씨, 다행이다. 좀 폼 되찾고 바르셀로나전 가는 거라 좀 괜찮네. 응, 안 나갔다. 오, 이게 뭔가요? 이게 뭔가, 오, 나이스. 아이, 포파나 놀랬잖아. 오, 꾸꾸, 꾸꾸, 오, 오, <laughs> 이게 뭐야? 어? 오, 나이스. 자, 오 분만 버티자. 오케이. 어디다 주냐. 오케이, 우리 거. 추가 시간 일 분 남았다. 그냥 대충 했다가 시간 끌어. 시간 끌어줘. 시간 끌어줘. 패스. 마, 막어. 막어. 아, 막았다, 케파. <laughs> 막아줘. 천에. 나이스. 이겼다. 근데 팰리스랑도 이렇게 힘들게 하면은 바르셀로나랑 어떻게 해야 되냐, 게임을. 오! 졌다! 리버풀 졌다! 오! 다시 일 점 차로! 다시 일 점 차입니다. 아, 고든한테 구십오 분. <laughs> 그러네. 고든한테 구십오 분에 먹혔네, 골을. 역시 에버튼산 고든 최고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